지역에 대한 사랑을 몸소 고마운 뜻을 잎에 담아드립니다. 2025년 12월 29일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축하드립니다.
이범식 회장님께서는 지난 7월 광주에서 경주까지 22일간 400km에 이르는 여정을 오롯이 걸으면서 APEC 정상회의의 성공 개최를 기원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농업 대전환 추진, APEC 문자를 새긴 사과로 경북을 홍보하는 등 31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드립니다. 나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정말 직원 여러분 한 해 동안 수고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게 이런 것들 가지고 그리고 제 정신 차리가 중앙정부의 정신 차릴 때 많은 장소에서 발표를 했고 여러분들도 귀가 딱 엎드려 들었기 때문에 우리 경북이 어느 다 농사 지니까 어떻게 하면 농사 안 짓고 도망가느냐, 이게 우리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공장 안 가고 어떻게 도망가냐. 당신들 갈 게 이런 길에 그런 데 투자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 하느냐, 이게 지급식이 좋은 것도 하나님 새로운 우리 모든 농산물 약초 같은 거 많이 있습니다. 산림에서 그런 거 만들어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요리 잘하느냐를 요리를 즐길 수 있는.